안녕하세요. 부산호랭이 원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체육관 자랑 실버태권도 수업을 공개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움 맞습니까? 허리 한번 접으시면 되는데, 허리.
아, 됐습니다.
예, 예.
됐어요.
예.
좀
몸의 온도를 올려주는 겁니다. 완전.
하나,
할 수, 좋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빠르게 제가 30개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를 깊숙이 잡아볼게요. 하나, 셋, 하나, 둘. 빨리 말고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좀 더 빠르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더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지, 잘한다. 간에 좋아지는 거야, 간에. 어디 좋아진다고요? 그렇지. 요 안쪽 여기는 간이야, 간. 그러니까 내가 좀 피곤하다 이러면 살짝 이렇게 뒤집어갖고, 여기를 두드려주면 돼. 이렇게 두드리면. 한번 두드려볼까? 준비, 손을 올리고. 요 아파. 근데 하고 나면 시원해요. 10개만, 2개 하나예요. 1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얼, 수, 좋다.
자, 우리 손 들어주면 아유 시원하다. 아유 시원하다. 좋아요. 다리 좀 벌려주고, 자, 이거 눌러주기 시작. 하나, 둘. 내가 그 SNS에 어머니들 사진 올리는 거 보고 동영상 촬영해 볼래갖고 처음부터 좀 찍고 있다 지금. 여기 있다가 저 손 한번 들어주고. <laughs> 자, 눌러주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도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지. 하나, 둘, 둘, 셋, 하나, 벌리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숙일 수 없잖아. 그대로 이렇게 내려간다. 이렇게. 앞에 벽 있다 생각하고 준비. 20개만 할게요. 올라올 때 기합. 이렇게 올라올 때 하나 이렇게 하면 돼요. 20개. 준비 시작. 하나, 그렇지. 둘, 셋, 45도 약간 옆으로. 넷, 이렇게. 다섯, 그렇지. 일자 말고 45도. 좋아요. 일곱. 핀다, 이거 핀다는 느낌으로 그 대신 같이 운동 같이 해주면서 마지막 실력 운동 20개. 손을 이렇게 이렇게 가슴 앞에 두고 발차기 찰 때 하나 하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돌아가면서 셋, 하고 다섯, 그리고 넷, 여섯, 간다. 일곱, 자, 여덟, 아홉, 열. 자, 1분씩 다 할게요. 물 하나 드시고 1분 하시죠. 자, 할게요. 차렷. 자, 발 모으고. 자, 기분서기 계속 반복해야 되니까, 심사도 봐야 되니까. 허리 손 하시고. 그렇죠. 요거 다 외워야 돼요. 자, 모아서기.
모아서기.
그렇죠. 모아서기. 자, 왼발 벌리면서 준비 서기.
준비 서기.
그 서기 동작을 한 거지. 제가 평소에 준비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손도 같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대로 두 배로 벌리면서 주춤서기.
주춤서기.
마찬가지 그냥 준비 상태 주춤서기 하면 이렇게 손동작이 들어가. 뒤굽이.
뒤굽이.
몇 발자국? 세 발자국. 좋습니다. 뒷발을 완전 들어서 모아서 뒤꿈치를 딱 들어볼게요. 이거는 두 발자국 상태에서 뒤꿈치 딱 들어주고 뒷다리 힘이 실리게. 범서기!
범서기!
그렇죠. 좋습니다. 그대로 저 무릎 옆구리 쪽에 딱 붙여줄게요. 이렇게. 각다리 서기!
각다리 서기!
준비 서기! 주춤 서기! 준비 서기! 앞서기! 앞굽이! 뒤굽이! 범서기! 각다리 서기! 모아서기! 준비 서기! 모아서기! 백번. 그렇지. 이거는 뭐 매일 할 거니까.
넘어갑시다. 준비 차려. 준비하고 저는 왼발을 벌리면서 준비를 할게요. 자, 차렷 준비. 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양손 다 당기고. 자, 1번 찌르기. 1번 찌르기 뭡니까? 그렇지, 왼손. 좋아했어요. 왼손만 찔러주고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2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온몸을 쓰지 말고 허리만 써서 탕, 탕. 이 2번 찌르기였어요, 오른손이. 자, 3번 찌르기 뭐예요? 두 번 다. 빵, 빵. 두 번 찌르기. 두 번 찌르기. 하나, 둘, 앙대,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열. 두 번 찍어야지. 사람이 아니다. 자, 돌려치기 가자. 4번. 하나, 왼손, 왼손부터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지. 이거 올려. 팔꿈치 들고 팡 다음에 이렇게 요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팔꿈치 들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5번 찌르기 올려치기 요렇게 치지르기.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자, 잘해. 그 다음에 제가 하면, 자, 두 번 하는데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기합. 어이. 좋아. 자, 두 번, 어이. 준비. 자, 셋, 두 번, 어이. 셋, 두 번, 어이. 셋, 두 번, 어이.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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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셋, 두 번, 셋, 두 번, 다섯, 됐죠. 그리고 또 비하기 하나 들어갑니다. 자, 세라면 두 번 하고. 자, 요 마무리 운동 할 건데 누워서 할 거예요. 누워서 하는데 또 무릎도 많이 쓰고 오늘 숨도 많이 썼다 맞죠? 그래서 누운 상태에서 보세요. 누운 상태에서 이렇게 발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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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치면서 치면 어디가 아프냐면 예, 눕지 말고 지금. <laughs> 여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